안녕하세요. 맞춤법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박선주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맞춤법 많이 헷갈리시죠? 글을 쓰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괜히 내가 틀리게 맞춤법을 써서 다른 사람들이 알아보지는 않으려나 고민도 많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과 문자를 하거나 글을 쓰거나 할 때마다 맞춤법 때문에 망설이셨던 적 정말 많으셨을 텐데요. 그때마다 어떻게 하셨었나요? 아마 대부분은 틀렸는지도 모르고 넘어가거나 어디서 맞춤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지 몰라서 그냥 넘어가는 때가 많았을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EBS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자주 틀리는 맞춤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쓰는 말은 이것보다 훨씬 많죠. 그래서 몇 개의 강의로 모든 맞춤법을 다 담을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이런 말이 있죠. 교육에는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더 좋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헷갈릴 때마다 쓸 수 있는 맞춤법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반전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맞춤법 틀리지 않는 첫 번째 방법, 국어사전을 찾아본다. 약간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국 사람인데 국어사전을 본다고? 내가 우리말 쓴 게 벌써 몇 년인데 국어사전을 찾아봐야 하나? 이 사전은 영어 공부할 때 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혹시 드셨나요? 만약 사전이 모르는 단어의 뜻을 풀이해 놓은 것이라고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전은 단어의 표준 형태를 표기해 놓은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자 하는 말의 규범 표기를 보려면 사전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두꺼운 종이 사전을 봐야 했지만 이제는 정말 쉬워졌어요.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손쉽게 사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사전은 국립국어원의 표준 국어대사전입니다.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시거나 포털 사이트에 있는 국어사전 중 표준 국어대사전을 보시면 됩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시는 방법은요. 그냥 국어사전에서 내가 궁금한 말을 검색하시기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가르치다와 가리키다가 헷갈린다 라고 하면 각각 가르치다와 가리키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가르치다를 검색하면 하나, 지식이나 기능, 이치 따위를 깨닫게 하거나 익히게 하다. 둘, 그릇된 버릇 따위를 고치어 바로잡다.
셋, 교육기관에 보내 교육을 받게 하다. 이렇게 자세한 뜻이 나와요. 아, 뭔가를 알려줄 때는 가르치다가 맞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가리키다를 검색하면 하나, 손가락 따위로 어떤 방향이나 대상을 집어서 보이거나 말하거나 알리다. 둘, 어떤 대상을 특별히 집어서 두드러지게 나타내다. 이렇게 가리키다의 뜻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쓰려고 하는 말인 가르치다인지 가리키다인지 헷갈리면 뜻을 보고 구별해서 쓰면 돼요. 근데 만약에 가르치다나 가리키다 말고 가리치다 라는 말을 쓸 수는 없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이때도 검색하면 됩니다. 가리치다를 검색하면 하나, 화살표 가르치다, 둘, 화살표 가리키다 라고 나오는데요. 이때의 화살표는 무슨 의미일까요? 가끔 가리치다도 가르치다나 가리키다처럼 표준어라는 뜻이야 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검색했을 때 화살표가 나온다면 검색한 말은 표준어가 아니고 화살표 옆에 있는 말이 표준어이므로 이 표준어의 뜻을 참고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검색했을 때 화살표가 나온다면 그건 표준어가 아니고 화살표 옆에 있는 말이 표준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요즘에는 사전이 워낙 잘 돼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요. 궁금한 말이 동사나 형용사라면 기본형을 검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르치는, 가르쳐가 아니라 가르치다 라고 검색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사전은 띄어쓰기를 할 때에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만약 궁금한 말을 검색했을 때 사전에 한 단어로 나온다면 그 말은 붙여서 쓰면 되고요. 한 단어로 등재가 되어 있지 않다면 한 단어가 아니므로 띄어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을 이것으로 띄어쓰는 게 맞는지 이것으로 붙여 쓰는 게 맞는지가 궁금하면 이것이라고 검색하면 돼요. 실제로 이것은 한 단어로 국어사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라고 붙여서 쓰면 돼요. 그런데 먹을 것은 어떨까요? 먹을 것이라고 검색해보면 먹을 것이라는 단어가 단독적으로 사전에 올라와 있지 않은데요. 그러므로 먹을 것은 먹을 띄고 것이라는 두 단어이기 때문에 띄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전에는 단어의 뜻뿐만 아니라 단어의 품사도 함께 표기되어 있어요. 만약에 검색한 말이 조사라면 앞말에 붙여 쓰고 의존명사면 띄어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너 때문이야 에서 너 때문이야인지 너 때문이야 인지 헷갈린다면 때문을 검색하면 되죠. 때문은 사전에 의존명사라고 나와 있으므로 너 때문이야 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전에는 예문이라는 게 있는데요. 예문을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전은 이렇게 단어의 규범 표기를 알려준다는 점에서 정말 좋은 수단인데요. 나의 궁금증을 100% 해결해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왜 틀렸는지 맞는지에 대해서는 설명해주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다음으로 맞춤법 절대 틀리지 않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와 친해지자. 국립국어원은 우리의 말과 글과 관련된 정책을 만들고 시행하며 국민의 바르고 편리한 언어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을 수행하고자 만들어진 정부 소속 기관입니다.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에서는 표준국어대사전과 한글 맞춤법, 표준어 규정 등의 어문 규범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국어 전담기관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이니까 가장 믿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홈페이지 주소도 굉장히 쉽습니다. 한국어니까 코리안, 정부니까 government, go.kr 이에요. 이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잘 이용하는 서비스는 온라인 가나다라는 온라인 상담 서비스인데요. 우리말 맞춤법과 관련해 궁금한 내용을 질문하면 국립국어원에서 답변을 해줍니다. 궁금한 내용을 바로 올리셔도 되는데요. 바로 물어보기 전에 검색창에 내가 궁금한 내용을 검색하면 다른 사람들이 올렸던 것까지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기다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다른 사람들이 질문했던 게 있는지 찾아보면 더 빠르게 답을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 내가 궁금한 것들은 <laughs> 다른 사람들이 이미 한 번씩 물어봤던 것들이더라고요. 만약에 검색했는데도 내용이 없다 하면 직접 질문을 남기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좋은 서비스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국립국어원 상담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우리말 365라는 채널인데요. 여기에 있는 대화창에 궁금한 걸 물어보면 바로 대답을 해주세요. 근데 너무 길고 또 복잡하게 물어보면 답변이 힘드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하루에 상담 가능한 건수는 5건으로 제한되어 있다고 하니 정말 궁금할 때 그 내용을 잘 정리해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립국어원에서 국민들의 우리말 사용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게 참 감사한 일이지 않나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서비스가 있어도 내가 관심이 없으면 사실 무용지물이겠죠. 자, 이제 맞춤법 절대 틀리지 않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반복, 또 반복. 무엇을 공부하든 정말 당연한 말이죠. 올바른 우리말 맞춤법에 익숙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맞춤법에 맞게 쓰여진 글을 많이 보는 것입니다.
우선 책을 많이 읽으시는 것을 추천해요. 독서의 장점은 정말 많지만 그 중에 하나는 맞춤법에 맞는 말로 쓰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는 저자와 편집자의 정교한 교열을 여러 번 거친 정제된 언어들이 써 있습니다. 따라서 책을 많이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올바른 맞춤법에 익숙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맞춤법이 맞고 틀린지 구별할 수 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TV 자막이나 광고 문구 같은 것들을 유심히 보는 것도 좋아요. 사실 보다 보면 의외로 맞춤법에 맞지 않는 말을 쓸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막이나 광고들을 보면서 저 맞춤법은 맞는 걸까 의심도 해보고 검색을 해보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맞춤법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쯤 되면 아마 저에게 이런 질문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는 맞춤법 절대 안 틀려? 네, 그럴 리가 있나요? 저도 친구들이랑 편하게 말할 때는 맞춤법에 맞지 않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리고 사실 맞춤법은 제가 여기서 설명드린 것보다 더 많은 규칙과 예외가 있답니다. 심지어는 학자에 따라서 의견이 갈리거나 아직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아서 논란이 있는 것들도 많아요. 덧붙여서 언어는 역사성이 있어서 새로운 개념이 생기면 새로운 단어가 생기기도 하고 오래도록 안 쓰면 또 사라지기도 하는데요. 맞춤법, 띄어쓰기, 표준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때 중요한 것은 맞춤법을 하나도 안 틀리는 항상 완벽한 글을 쓰겠다라는 마음보다 맞춤법에 관심을 갖고 알아가며 정확하게 소통하기 위한 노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모르는 것을 알고 싶을 때 그 방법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강의도 유익하셨길 바라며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